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가장 작은 것보다 더 작은 세상을 상상해 보세요. 바로 양자 영역입니다. 이곳에서는 현실이 불확실성 위에 구축되어 있죠. 이곳에서 전자 같은 입자들은 고정된 상태가 아니라 가능성들의 안개 속에 존재합니다. 양자역학은 이 세계의 규칙서이며 햇빛부터 스마트폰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설명합니다. 이 영역에서 입자들은 동시에 여러 곳에 존재할 수 있고 상식에 어긋나게 즉각적으로 서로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묘한 규칙들을 활용함으로써 우리는 기술과 발견의 새로운 시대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양자 세계의 기묘함이 혁신을 위한 우리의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되고 있습니다. 고전 컴퓨팅에서는 정보가 비트, 즉 일 또는 영으로 저장됩니다. 마치 전등 스위치가 켜지거나 꺼지는 것과 같죠. 하지만 양자 세계에서는 큐비트가 지배합니다. 중첩 덕분에 큐비트는 영, 일 또는 동시에 둘 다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양자 컴퓨터가 방대한 가능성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어 고전 컴퓨터를 훨씬 능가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큐비트는 깨지기 쉽습니다. 큐비트를 관찰하면 그 상태가 붕괴되어 양자 마법이 파괴됩니다. 이러한 취약성은 도전 과제이자 특징이기도 하며 완벽하게 안전한 통신을 가능하게 합니다. 양자 정보에서는 데이터를 읽는 것조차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일상적인 경험과는 거리가 먼 개념입니다. 양자 언어는 단순한 반대가 아니라 무한한 가능성의 언어입니다. 중첩은 양자 입자가 동시에 여러 상태로 존재할 수 있도록 하는데 마치 여러 음으로 이루어진 화음과 같습니다. 이것이 양자 컴퓨터의 엄청난 병렬 처리 능력 뒤에 숨겨진 비밀입니다. 얽힘은 훨씬 더 이상합니다. 입자들이 얽히게 되면 거리에 상관없이 그 상태가 연결됩니다. 하나를 측정하면 다른 하나를 즉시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은하계 건너편에 있어도요. 이것은 신호를 보내는 것이 아니라 관찰될 때까지 입자들이 통일된 전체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측정할 때만 그 상태가 확정되어 그 결과들이 함께 고정됩니다. 이러한 원리들이 양자 정보 능력의 토대입니다.
양자통신은 얽힘을 사용하여 혁신적인 방식으로 정보를 전송합니다. 양자 순간이동은 얽힌 쌍과 약간의 고전 정보를 사용하여 입자의 정확한 상태를 멀리 떨어진 다른 입자로 전송합니다. 또 다른 획기적인 발전은 완벽하게 안전한 암호화 키를 생성하는 양자 키 분배 큐케이디입니다. 도청자가 가로채려고 시도하면 그들의 측정이 시스템을 방해하여 그 존재를 드러냅니다. 양자 세계에서는 흔적을 남기지 않고는 엿볼 수 없습니다. 이러한 보안은 단순히 수학이 아니라 물리학 법칙에 의해 보장됩니다. 양자통신은 우리가 정보를 공유하는 방식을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보안 메시징의 미래는 이러한 원리들을 기반으로 구축되고 있습니다. 양자 원리는 기술 혁명을 이끌고 있습니다. 중첩과 얽힘을 사용하는 양자 컴퓨터는 의학, 재료 등에서 획기적인 발전을 약속합니다. 양자키 분배는 이미 통신 네트워크를 해킹 불가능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양자 센서는 곧 전례 없는 정밀도로 세상을 보고 측정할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우리는 확정된 비트에서 상호 연결된 큐비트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정보와 현실을 위한 새로운 패러다임이죠. 양자혁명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우리가 상상하기 시작한 방식으로 세상을 재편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